솔직히 너무 잘 어울리지? 안녕 찌즈들. 저 오늘 서울 가거든요. 서울 왜 가냐고요? 제가 수능이 끝났잖아요, 여러분. 머리색을 좀 바꾸려고요. 좀 티나게. 그래서 서울에 갈 겁니다. 화장을 다 해주고 올게요. 짠. 또 서울에 오랜만에 가는 건데 안 꾸밀 수가 없잖아요, 여러분. 그리고 오늘의 립은 페리페라 잉크 더 벨벳 28번 누디풀 데이랑 어뮤즈 젤핏 틴트 08 고저스 모브 이걸 두 개 발랐어요. 지금 이 머리가 2023년 마지막 흑발 또는 갈모입니다. 얼른 서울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기에 걸린 것 같아요. 지금 시간 7시 40분인데 못해도 8시 20분까지 버스를 타야 되거든요. 최대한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버스 시간이 꽤나 남아서 가야 되는데 버스가 지연됐대요. 짠! 지금 제가 홍대에 왔는데 여기 클럽이 막 장난 아니었어요. 20살 되면은 와야 할 곳인가? 여기다. 저쪽. 안녕하세요.
준비 도와드릴게요.
네.
블랙은 지금 보면은 이제 꼭 안 남아있는 것 같지만 탈색약을 발라보면 무조건 색소가 안에 있어요.
네.
원하는 색이 뭐 보라, 청보라 이런 거 말씀하셨었나요?
네.
네.
사실 아직 못 정했어요.
네.
너무 많은 걸 하고 싶은데 뭐부터 해야 될지 일단 밝은 거를 제일 먼저 하고 싶긴 하거든요.
네. 네. 색이 어느 만큼 빠질지를 사실 빼봐야지 알아요.
네.
이 블랙을 어느 만큼 밝게 할 수 있다라고 처음에 빼보지도 않고 말할 수는 없고요.
네. 맞아요.
어차피 탈색을 해야 되겠다 해서 딱 했으면 최대한 밝게 그냥 한 번에 빼는 게 제일 좋아요. 그래서 만약에 이 블랙이 안 빠지면, 만약에 블랙을 안 했다면 바로 백금발까지 빼는 게 제일 좋고, 블랙을 안 한 부분은 분명히 엄청 밝게 빠져요.
네. 아.
블랙을 한 부분은 좀 덜 빠져서 얘네는 백금발이 안 되면 그럼 이제 베이지로 간다거나, 처음에 탈색을 밝게 했으면 밝은 계열로 하는 게 좋아요.
음.
블랙을 빼는 거기 때문에 시간 더 걸리니까 한 7시간?
네.
그 정도 걸릴 수 있어요.
네.
네.
잘 가라 내 머리야. 미련 없이 보내줄게. 네, 집에서 엄마가 네, 쿨블랙.
하셨어요? 집에서 까만색? 까만색을. 근데 쿨 블랙?
<laughs>
일단 요거를 먼저 발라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블랙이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블랙을 안 한 머리고 이런 거를 확인하는 작업이에요.
네. 아, 네.
그래서 얘는 바로 한 번에 밝아지진 않고요.
감사합니다.
얘는 이제 블랙 했던 부분에 색조를 좀 붙이는 그런 작업을 먼저 할게요.
음, 서울에서 머리하는 게 처음이라서.
아,
네. 어이없어.
보일 거예요. 헹구고 나시면.
아, 네.
블랙했던 얼룩이.
이 정도면 얼룩이 심한 편이에요?
그쵸. 얼룩 있는 편이죠.
Oh my god. 엄마한테도 무슨 색 할지 안 알려줬어요.
얘가 진짜 밝게 잘 빼는데 이게 블랙은 언제나 변수가 있어.
네. 편집 너가 했어?
아니 해서
어쩐지 잘했더라. 남현우 로고인 게 개웃겨. <laughs> 그래, 안 어울려.
나는 그러니까 그런 거.
어, 좀 얼굴 똥색이야. 이 정도면 잘 빠진 거예요?
네, 좀 잘 블랙한 것 치고는 진짜 잘 빠진 거죠.
오. 1차 탈색 완.
이거
네. 사실 앞이 잘 안 보이겠죠? 근데 애들이 이거 다 염색하면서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. 누가 내 머리를 만져주니까 노곤노곤하고 시간은 오래 걸리고. 아직 두 번째인데 이렇게나 밝습니다. 아니, 색이 짱 예뻐요, 진짜.
한 번만 계실게요.
네.
네? 네?
이거 뭐 바르는 거예요?
이게 클리닉이에요. 이거 바르고 열 잠깐 썼다가 매직으로 단백질을 머리에 붙일 거예요.
아, 네. 네. 오. 오. 보이십니까? 저의 머리가 끝났습니다.
따가우시면 바로 말씀해 주세요.
네. 생각보다 더 밝은 것 같아요.
그쵸? 그냥 진짜 블랙 안 한 머리처럼 그렇게 빠졌어요.
맞아요, 완전. 너무 예쁜데?
길이는 많이 안 자를 거예요.
네.
길이는 한 요만큼은 자를게요. 요만큼 자르고 그 다음에 층을 내서 모양을 낼 거예요.
네. 네.
요만큼 자르고. 제가 탈색보다 머리를 더 잘 자르는 거예요.
그러면은 못 하시는 게 없는데요? 오, 예쁘다.
좋아요. 여기 아까처럼 흰 벽에 난
네. 너 근데 너무 예쁘지 않아? 최종 머리색입니다. 응, 너무 마음에 들어. 저희 여기 와서 얘는 이거, 저는 이거 시켰어요.
이거 좀 따라야지.
썸네일 진짜. 아, 좀 잘생긴 척 좀 해봐. 너 좀 친한 척 좀 해봐. 아, 이 정도 됐어. 뭐야, 왜 잘생긴 척해? 물어보는 거야, 그냥. 순수. 그냥 진짜 척.
차 때리고 싶었어?
어. 솔직히 너무 잘 어울리지?
백발?
어.
잘 어울려.
응?